안녕하세요. LG 트윈스 정근우입니다.
야! 정근우 선수의 그 파이팅 넘치는 플레이.
여기는 내 구역이야. 높지만 않으면 다 잡을 거야. 막 이런 애.
네.
높은 거는
작으니까 키가. <laughs>
<laughs> 정근우 선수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2루수이신 만큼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의 2루수로 꼽히는 바로 로저스 혼스비.
맞습니다.
일단 이게 모자, 유니폼, 그리고 뒤에 상의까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바지? 예. 예.
어때요? 보신 소감이?
이거 진짜 입었던 거 맞죠? 네. 와, 되게 영광이다.
등번호가 일단 11번.
11.
11번.
예, 11번.
이걸 뒤로, 이거 나 못
와.
어우, 이거
만지겠어요.
아.
그쵸?
이게 사실 예.
저는 못 만지겠어요. 정근우 선수님이 만져주시겠어요?
아예 지금 되게 고가라 이거 만지면 안 돼.
<laughs> 유니폼이 이렇게 두꺼우면 사실 뛸 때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일단 신축성이 이렇게 없어서 경기할 때 아마 좀 많이 불편하고 했을 건데 요즘에는 재질이 약간 습한 재질로도 많이 나오고 부드럽거든요.
예. 네네. 이런 소재를 입고도 40개의 홈런을.
4할에 45홈런.
네. 아, 여기에 디테일이 숨어져 있네요.
대단합니다. 암내 나오 이게.
아니, 이거 저번에 맡아봤거든요?
예, 땀
네.
근데 되게 산뜻해요.
냄새를.
맡아보세요.
꼭 맡아야 돼요, 이거.
<laughs> 아니, 진짜
<laughs>
네.
산뜻해요.
이게 대단한 게 보존을 그대로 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색깔이 여기 이 상의 쪽이 바래져 있습니다.
네.
이게 왜 여기가 이렇게 바래져 있냐? 이거는 head first sliding을 했다.
아, 슬라이딩.
흙이 이쪽에 많이 묻어 있다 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뒤에는요?
그러게 뒤로. <laughs> 네.
<laughs> 뒤에가 더 많이 이렇게 돼 있는데
예.
뒤로 백했나?
이분은 벤치 클리어링을 많이 하셨다.
<laughs> 많이
그래서
아.
하셨다.
들어 누웠다.
아.
<laughs> 하지만 정말로 이 선수의 노고와 땀이 그대로 고스란히 묻어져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바지도 되게
봐봐요. 네. 우와. 보이세요?
자크도 단추 자크.
단추, 와, 이거 신기하네요.
와.
이거 요즘 스타일이잖아요.
그러게요.
와, 이 정도면은 굉장히 풍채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모자에 눈길이 굉장히 많이 갔었는데 지금은 이 모자 챙이 굉장히 이게 딱딱하게 되어 있잖아요.
봐주세요. 네.
그쵸, 네.
이게 굉장히 흐물흐물합니다.
거의 등산 모자 같이 막 그렇게 되는데.
예. <laughs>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가죽으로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흠이 참 써보세요.
언제 그 말 해주시나 기다렸어요. <laughs>
오.
오, 되게 이쁘다.
예쁜 거 맞아요?
머리 큰 걸로. <laughs>
<laughs> 근데 안 들어가요.
예. <laughs> 안 들어가요?
<laughs> 안 들어가요.
근데 예전에는 다 그렇게 썼어요.
아, 굉장히 또, 예.
아,
맞아요.
예, 꽉 안
진짜요?
지금은 이렇게 예, 눌러 쓰는 스타일이었는데,
눌러서 쓰고 위에 걸치게 썼어요.
아, 그래요?
예.
이게 그 예전에 야구 그 유니폼의 스타일인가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그럼 진짜 믿는단 말이에요.
예비군 오신 것 같은데. <laughs>
앞서 유니폼을 만나봤다면 이번에는 저희 앞에 배트가 놓여져 있습니다.
배트.
지금 알고 있는 야구 배트랑은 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달라요.
일단은 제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이 손잡이 부분. 원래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부분이 조금 더 넓게 나와 있고 여기가 좀 좁게 돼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때요?
확실하게
네.
네.
손잡이가 조금 두껍기는 한데 장타자들이 손잡이를 조금 두껍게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죠. 네.
네.
아, 그래야지 더 이렇게 반발력이 세지는 게 있나요?
그렇죠. 손목을 통으로 빵 치기 때문에 얇으면 얇을수록 손목을 좀 더 쓰거든요.
네. 아,
이거는 뭐예요, 그러면? 여기?
자기 이름.
그렇네요.
예.
로저스 혼스비.
예.
아.
시그네처다.
네.
트레이드 마크. 이거죠.
신기하네요.
내 배트니까 아무도 건들지 마.
늦지 마라. 아.
실제 이 배트가 로저 손스비가 1924년부터 26년까지 사용을 했던 배트인데 또 26년이 세인트루이스의 우승의 해이기도 합니다.
맞아요.
그렇다면 저희가 또 정근우 선수 모셨으니까 배트의 기운을 받아서 <laughs> 우승에 일조하시라고 한번.
아, 감사합니다.
오.
우와. 우와, 저도 알려주세요. 저도 알려주세요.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예, 예.
손을 반대로 잡아보시는 게 <laughs> 이게, 예, 이렇게 잡고 자세가 좀 어설픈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다시. 네. 네.
저를 정면으로 보시고, 아니 옆으로.
네. 옆으로.
네, 방망이를 들고 우산 들듯이 다리를 살짝 벌리고, 그리고 무릎을 조금만.
들고, 우산 들듯이. 올리고.
그렇죠. 지금 좋아요.
좋아요?
방망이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예.
여러분 빨리 사진 찍어주세요.
잘 어울리네, 잘 어울려요.
그리고 여기를 갖다 대보세요, 방망이를.
네.
그렇게 말고 이렇게.
아, 그렇게?
네, 허리를 턴하면서.
이렇게.
그렇죠.
<laughs>
기본 동작으로.
살살. 네.
네.
하나, 둘, 셋. 이렇게.
네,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laughs> 네.
사실은 제 루틴이 흙을 털어줘야 되는데 이걸로는 흙을 털면 안 되니까 원래 흙을 딱딱 딱딱 털어주고
네. 예.
아, 그게 또 그런 거예요?
건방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 <laughs>
<laughs>
이거를 이렇게 살짝 돌려줍니다. 이 손에서 딱 돌려서 들이마시고 이제 투수를 정면에서 딱 보고 하는 거죠.
네.
저만의 루틴인데 나쁘지 않나요?
아, 좋은 루틴입니다.
괜찮아요?
네, 좋은 루틴입니다.
지금 야구 선수 같았어요.
나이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연예인 야구 하시잖아요.
네, 제가 지금 또 사회인 야구를 하고 있어서 네.
네.
저희 그렇다면 이제 쉬고 연락 주시고요. 네.
치타 연락 주시고.
네.
<laughs> 기다릴게요.
연락 주세요.
올해 이번 이 기운을 받아서 또 다시 명예 회복이라고 하기는 또 그렇지만 열심히 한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모두 대박 납시다.
네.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저희 앞에 이 종이 쪼가리
네.
네.
<laughs> 이게 도대체 뭔가요?
하나가 놓여져 있습니다. 네, 로저 손스비가 직접 작성한 설문조사지라고 합니다.
여기 적혀 있네.
네네.
Questionnaire.
오.
그러니까 저희들끼리 하고 있는 백문백답 뭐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직접 자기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쓴 건데, 네.
근데 왜 썼을까요? 선수 입장에서 의도가 뭐였을까요?
그러게요.
<laughs> 질문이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네.
그리고 답변이 뉴욕 메트로폴리탄 baseball 클럽의 스카우터, 어느 주에 거주하고 있나요? 이런 일반적인 것들이에요.
이게 그 네이비 타임즈라는 신문사에서 그 스포츠 만화를 그리기 위해서 로저 손스비에게 직접 어떻게 보면 자문을 구한 거죠. 코치 시절일 때인데 직접 이 만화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저희가 뭐 영화를 만들 때나 선수분들이나 야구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사실적으로 담아야 되니까 이제 자문을 구하잖아요.
맞아요. 네, 지금 확인할 경로가 되게 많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자문자답으로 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정근우 선수 알아봤는데 될 거 아니에요? 어때요, 기분이?
짜릿해요.
<laughs> 짜릿하네요. 짜릿하네요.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질문 들어갈게요.
정근우 선수의 스승님이자 존경하는 인물이 이제 김성근 감독님이 계시잖아요. 그리고 지금 LG 트윈스에서 또 함께하게 된 류중일 감독님이 계십니다. 류중일 감독님과 김성근 감독님 중 한 분만 딱 골라야 된다.
아, 되게 어려운 이거 되게 아니 어렵다기보다 이거 나는 앞으로 또 해야 되는데 <laughs> 과거와 지금 미래를 갖다가 어떻게 그거를 김성근 감독이
어려운 질문이죠. 네. 이죠.
죄송합니다.
하면 게임 많이 못 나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laughs>
<laughs> 김성근 감독님이 내 인생의 은인이다.
그렇죠.
김성근 감독님이 은인이시고 류중일 감독님은 잠시 거쳐갈 뿐이다.
난 김성근 감독님을 사랑한다.
두 분 다 사랑.
오, 이것으로 류중일 감독님은 이게 예, 애정이 없는 걸로.
와. 감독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네, 마이크가.
네, 갑자기 당황하셨네요. 예, 마이크를 뭐 집어 던지시고.
네.
자, 여기 우리 대리님께서 질문 있다고 하시니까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아, 올해.
Yes or no?
올해 아니에요.
제가 잠깐만요. 왜?
잠깐만요. 뭐라고요?
<laughs> 무조건 LG인가요?
아니죠. 그거는 LG죠. 네.
왜냐면 이게 선수분들이 당연히 본인 팀이 우승을 하면 가장 좋지만 냉정히 같이 이게 또 야구를 하다 보면 아, 올 시즌은 우리 팀 말고 다른 팀이 할 것 같아.
그럼요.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도 간혹 있거든요.
있죠.
있어요?
네.
근데 모든 선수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 팀이 우승을 했으면 좋겠고 또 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경기에 임하고 연습에 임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그쵸.
뭐 저는 당연히 올해 LG가 우승할 것 같습니다.
네.
과연
마수라 발발타.
올 시즌 우승팀은 LG 트윈스!
<laughs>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 <laughs>
나도 모르게 나오네 이게. 아.
네, 이렇게 정근우 선수 속마음 들어봤고요.
사실 예, LG 트윈스는 올해도 <laughs> 아까
<laughs>
아.
말씀하셨지만 그 어떤 선수가
그렇죠.
그럼요.
본인 팀이 우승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뛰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사실 네, 객관적인 전력으로 LG 트윈스가 뭐 우승 후보가 아닐 수는 있지만 정근우 선수의 멋진 활약과 함께 네, 2020 시즌 LG 트윈스의 우승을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G 화이팅!
거짓말 탄들기가 잘못됐다는 걸
<laughs> 그럼요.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LG 트윈스.
이거 던지시는 거 아니죠? 또 하시겠어요? 우리 질문 끝났는데 또 할까요?
아, 끝났어요?
네.
아, 아니요, 할 거 없어요.
또 뭐 하고 싶은 거.
<laughs> 되게 아프다, 이거.
근데 진짜 아파요?
한번 해볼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치워주세요.
볼까요?
네.
질문 먼저.
네.
아니, 왜 저한테, 왜 갑자기 제가 이걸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니, 아픈지 안 아픈지 느껴보라고.
네, 저는 뭐 다 솔직하니까.
지금은 날씨
네. 예.
날씨 폭격기.
폭격기지만 3년 안에 메인 아나운서를 노리고 있다.
응?
자, 야망.
아마 이거 우리 회사 선배님들 안 보실걸요? Yes. 전 잘 될 거예요.
과연!
전 잘 될 거예요.
오,
오.
여러분 빨리 치워주세요. 빨리 치워주세요. <laughs> 빨리 치워주세요.
아, 그럼요. 사람은 항상 내 목표가 그리고 이루어질 거라고 저 당연히 생각을 하고요.
목표가 있지. 이루어질 거야. 맞아.
그럼요.
네.
SBS 선배님들 사랑해요.
거짓말이야 이거. 빨리 치워주세요.
<laughs>
<laughs>
유니폼 두 벌이 앞에
네.
우와.
놓여져 있습니다.
제일 일단 마음에 깊이 있는 소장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아,
네.
우와.
프리미어 12.
12 때
네.
우와.
직접 입으셨던,
오, 선수들의 사인이 다
네, 우리
네, 예.
들어있네요?
멤버들 다 사인 다 들어가 있는 유니폼인데 2015년도 프리미어 주장을 맡을 때 우승을 한 유니폼이라.
아, 엄청나네요.
네.
사실 이 태극 마크가 주는 자긍심이 있잖아요.
그럼요.
일단 책임감이 제일 많이 크고 나라를 위해서 나가서 뭔가를 해내고 싶다는 그런.
네. 저희가 괜히 그 애국가들만 뭉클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쵸.
저 정근우 선수의 이니셜과
그리고
아, 8번.
등번호 8번.
앞으로 국가대표를 이제 못하겠죠. 이게 제가 야구를 하면서 마지막 국가대표 선수로서 입었던 유니폼입니다.
그리고 또 선수로서 국가대표는 마지막이었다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또 정근우 선수 하면 또 코칭 스태프로 또 국가대표에 또 한 몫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네.
네.
따끈따끈한 LG 유니폼.
따끈따끈한, 예, LG 트윈스 유니폼. 그 뒤에 보면은 이제 등번호 8번 정근우 다 써 있습니다.
좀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저한테 한 번 더 기회를 준 팀이 LG 트윈스이기 때문에 이 유니폼을 입고 2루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말 감사하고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네, 소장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네. 김용의 선수에게서 8번이라는 등번호를 이제 다시 돌려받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김용의 선수와는 어떤 대화를 주고받으셨어요?
용의가 먼저 얘기하더라고요.
네.
형 저기 8번 안 쓰시면 제가 쓰고 쓰시면 제가 딴 번호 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선배니까 또 용이야, 저기 형이 8번 말고는 다음 번호가 없다.
<laughs>
달아본 번호가 없고 그럼 형 8번 다십시오.
아.
5번도 많이 달았었으니까 5번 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너무 고마워서 지갑 선물로 주고.
네.
우와.
네, 이렇게.
지갑을.
네.
어디 지갑?
H 돈까지 넣어주고 돈 많이 벌으라고 그렇게까지 했습니다.
우와.
네.
잘 부탁드립니다, 어머니. <laughs> 저희 오늘부로 짱친이니까. 짱찐이다.
어때요? 정근우 선수 함께 하신 소감 한번 먼저 여쭤볼게요.
예전에 약간 잊어버리고 있던 기억들을 또 되살려 주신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옛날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또 수민 씨도 한번 한 말씀.
네. 이제 끝 마무리 멘트 해야 돼요?
그렇죠, 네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끝을 내야 돼요, 우리?
시작도 안 했다고요?
네, 우리. <laughs> 더 있을 거 아니야? 아, 빨리 해요?
예, 예.
아, 예, 알겠어요. 네. 정근우 선수와 또 선배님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또 야구를 잘 몰랐는데 오늘을 기점으로 좀 정근우 선수님 덕분에 야구의 재미를, 흥미를 붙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훗날에 제가 LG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뵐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여기서 끝까지 야망을.
네.
아, 맞아.
또 LG 트윈스 관계자분들 많이 보고 계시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김수민 기상캐스터가 입고 있는 이런 LG 트윈스 훌륭하게 잘 나왔어요.
네.
이게 또 그렇죠.
이게 심지어 클래식 버전이래요.
LG 트윈스가 창단했을 때 박혀있던 로고인데 굉장히 또 LG 팬분들에게는 의미가 있는 그런 마크거든요.
이런 데서 옷을 잘 만드네요.
이랜드죠. 무슨 의류는 이랜드입니다.
이랜드네요.
이랜드입니다.
예, 여기
이랜드
이랜드야.
또 스파오에서 콜라보로
짱입니다. <gasps>
와, 재질도 완전 습한 재질이네, 이게.
LG 트윈스 로고가 이렇게 박혀있는
좋다.
와.
옷들도 이렇게 출시가 돼 있으니까 네.
한번 대볼까요? 우와, 너무 예뻐요.
<laughs> 갑자기 홈쇼핑이 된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이건 후드 재질.
이것도 이제 후드티, 네, 후드티인데 선수가
<gasps> 완전 10살은 더 어려 보이세요.
와. 와, 29.
네.
와우.
<laughs>
<laughs>
스파오와 이랜드 뮤지엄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LG 트윈스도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랜드 뮤지엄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